지금 폭락이 나오겠구나 싶은 구간에서 너무 이제 시장이 단짠단짠이잖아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진수입니다. 어, 오늘 시장 참 익사이팅한 예, 그 시장이었죠. 오늘 완전히 그 지지라인 여기를 이제 지지라인을 이제 완전히 이탈을 하면서 급락이 나타났다가 그 다음에 다시 오후에는 쭉 끌어올리면서 마감이 됐는데요. 코스닥 지수 현재 분봉으로 보게 되면 이렇습니다. 자, 오늘 급락, 오전에 급락 나오고 딱 오후에 이제 V자 반등으로 다시 살려내면서 마감. 우리 코스피 지수도 같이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도 마찬가지로 오늘 이제 완전히 이제 이탈시키면서 이제 급락이 나타났다가 오후에 다시 급락 오전에 나타났다가 오후에 다시 이제 끌어올리면서 마감. 이런 상황인데 완전히 롤러코스터를 탄 시장이었고요. 전, 전약 후강 장세였습니다. 자, 장중에는 이 뚜렷한 이유, 그러니까 뭐 주가가 오전에 급락 나왔을 때 뚜렷한 이유, 그리고 올라갔을 때 뚜렷한 이유를 몰랐는데요. 보니까 올라간 떨어진 것부터 시작해서 올라간 것까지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확인을 해봐야 되겠다 싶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오전에 주가가 급락이 나왔었던 가장 큰 이유는 일단 뭐 어제 미국장에서 소식 나왔던 부분이 있었죠. 그러니까 미중 무역 분쟁이 다시 점화되고 있다. 예. 뭐 희토류 수입 금지하면서 중국에서 그것 때문에 이제 주거니 받거니 또다시 이제 체액되는 거 아니냐, 뭐 이제 우려감이라고 이제 이야기가 나왔는데, 그거 말고 추가적으로 그 팔백억 위안이 예, 유동성이 회수가 됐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아, 중국에서 유동성 팔백억 위안이 회수됐다라는 소식과 미중 예, 무역전쟁이 다시 재점화되고 있다. 뭐 그 두 가지 이슈로 일단은 주가가 급락이 나왔었는데요. 그럼 오후에 다시 완전히 끌어올렸잖아요. 그럼 그 정도 악재가 나왔는데 다시 시장을 끌어올리는 원동력은 또 뭐였냐 하니까, 오후 우리 시장 오후 시간대쯤에 예, 이제 미국에서 뉴스가 하나 예, 전해져 온 게 있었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민주당에서 고위급 인사들이 예, 고용, 그 다음에 인프라 쪽 관련해서 부양책을 추가로 추진하는데 이 규모가 삼조 달러 규모다, 예, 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주가를 끌어올렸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미국장에서는 사실 이제 그것도 좀 봐야 되겠네요. 그 삼조 달러 규모의 고용 인프라 아, 추가 부양책이 실질적으로 나온 이야기가 맞는지 아니면 그냥 시장의 루머였는지, 뭐 그런 것들이 아마 미국에서 그냥 썰인지 아니면 예, 실제로 이제 추진을 하는 건지 의원들이 뭐 이제 그 부분에 따라서 오늘 미국장이 결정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그게 사실이라면 오늘 뭐 급반등, 예, 그리고 뭐 최근에 뭐 걱정을 했던 국채금리 좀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신경 안 쓰겠죠. 왜냐면 그 정도 규모의 자금이 시장에 뿌려진다라고 생각하면은 예, 어느 정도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한 걱정보다도 그 유동성 효과에 대한 기대감이 훨씬 더 클 수 있다, 뭐 이렇게 좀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오늘 미국장이 급반등이 나오는지, 그 소식이 나오는지, 아까 이제 우리가 방금 이야기했던 소식이 나오는지 그런 것들도 한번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주 시장 뭐 특히나 뭐 일월달, 이월달 들어오면서 지금 최근에 시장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요, 너무 이제 시장이 단짠단짠이잖아요. 단짠단짠인데 에, 주가가 위험 구간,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 이거 지금 폭락이 나오겠구나 싶은 구간에서 현금을 좀 만들거나 뭐 예를 들어서 그렇게 해버리면 다음에 시장이 올라가 버리고, 그러면 시장이 올라가겠구나 라고 해서 이제 사버리면 다시 지수가 갑자기 언제 올랐냐는 듯이 또 갑자기 막 폭락 나와버리고, 예. 그러니까 이제 자꾸 매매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지는 시장으로 이제 가고 있는 상황이다, 예, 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번 주 같은 경우도 상당히 어떻게 보면 우리 투자자들을 좀 엿먹이는, 예, 안 좋게 이야기하면 엿먹이는 그런 장세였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왜 그러냐면,
이게 무슨 소리야?
자, 이번 주 주초에 월요일 날 딱 고개를 살짝 들려놨잖아요. 어, 그러다가 다시 완전히 무너뜨리고 오늘 장중에 다시 이제 폭락세가 나타나는, 예. 그래서 아 이거 뭐야 이거 이러면서 이제 또 팔아버리면 또 끌어올려버리는 그런 형태의 움직임이 이제 지속이 됐다라는 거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한번 보면은 월요일날 이제 요 밑에서 횡보를 하다가 고개를 살짝 들어놨잖아요. 다시 이제 지수 살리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근데 거기서 다시 쭉 빠지더니 오늘 급락. 예. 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이구 이거 이제 급락 나오려나 보다 라고 해서 저가에 판 사람이 있다면 그거는 완전히 지금 뭐 엿먹어라 이거, 예, 이런 형태의 지금 주가의 움직임이 지속이 되고 있다라는 거고요. 어, 어찌 됐든 간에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음, 횡보를 하고 있지만 횡보가 계속해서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예. 윗방향이든 아랫방향이든 어찌 됐든 간에 이제 방향성이 나온다, 예, 라고 이제 봐야 되는데, 그 방향성이 어디로 나올지도 모르고 언제 나올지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매매하면서 좀 여러분들이, 예, 힘들어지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어, 너무 힘들다 요즘, 예, 장 대응하기, 예, 그 얘기를 좀, 음, 하긴 해드리는데,
쓰레기구나, 쓰레기.
뭐 그렇지만 이 순간은 또 이제 나중에 시간 지나서 보면은 또 그 뭐 기억도 안 날 정도로, 예, 금방 지나가 버리는 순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예, 그냥 하루하루 여러분들, 예, 시장 나오는 뉴스, 이슈, 그리고 시장의 흐름 이거 보면서 그냥 그날 하루하루 대응하고 그 다음 내일 시장에 대해서 대비하고, 예, 이제 그렇게 이제 가다 보면 어느 순간은 방향성이 나와 있을 건데요. 방향성이 뭐 밑으로 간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제가 알려드릴 거고, 예. 방향성이 이러다가 결국엔 또 위로 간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어차피 여러분도 언제 그랬냐는 듯이 뭐 금방 또 손실 메우고 작년에 벌었던 것처럼 또 어마어마하게 또 많이 벌 수 있으니까요. 다들 기운 내자 라는 의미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 투자라는 게 원래 다 그렇습니다. 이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내내 주식해가지고 돈을 버니까 이제 우리가 돈을 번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뭐 잘 벌리는 구간, 그 다음에 안 벌리는 구간, 예, 그리고 힘들어진 구간, 이런 것들 다 반복되는 거거든요. 우리 인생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주식이. 살면서 항상 기쁜 일만 있고 행복한 일만 있고 뭐 좋은 일만 있고 이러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뭐 살면서 넘어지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예, 그 다음에 또 뒤통수 맞기도 하고 사기 당하기도 하고, 예, 근데 또 이제 뭐 잘 돼가지고 또 돈 잘 벌리기도 하고, 내 집값이 갑자기 또 막 올라가기도 하고, 뭐 불로소득도 생기고, 그 다음에 나가지 않아야 될 돈인데 나가는 일도 생기고, 뭐 이런 것처럼 주식시장도 어차피 예, 그 과정 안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관리를 하면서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식이란 것도 그냥 무작정, 어, 무작정 그냥 사놓고 무작정 그냥 들고 간다, 어떻게 한다, 이런, 어, 개념보다는 이제 주식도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가 피해를 볼 때는 피해를 최소화하려는 노력을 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수익이 날 때는 이 수익이 최대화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또 노력을 하듯이, 우리 인생 살면서 그렇게 하듯이, 예, 이 주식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힘든 국면에서는 리스크 관리 어느 정도 하면서, 그리고 이슈에, 예, 좀 민감하게 대응하면서 이렇게 대응을 하시고요. 시장이 또 이제 괜찮아지고, 예, 상승 구간이 또 나타나게 될 때는 뭐 남들보다 좀 더 많이 벌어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더 공부하셔가지고 더 잘 갈 수 있는 종목들 찾아서 매매하시고, 장이 폭락이 나온다 싶으면은, 예, 아우 아무것도 하지 말자, 일단 현금 만들어 놓자 해서 리스크 관리에만 중점을 두시고, 이 와중에도 올라가는 종목들은 있거든요. 이 와중에 올라가는 종목 뭐 먹을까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예, 장이 폭락장이 나타나면 그냥, 음, 어떻게 하면 내 재산을 지킬까, 예, 이 리스크 관리만 일단, 어, 하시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반복적으로 계속 하시다 보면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여러분들의 재산은 뭐 여러분들이 상상하기도 힘들 정도로 많이 불려져 있을 것이다 라고 다시 한번 되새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번 주 시장 보면서, 예, 느낀 게, 와, 정말 힘들다 라는 건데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힘들다고 느끼시는 게 혼자만 힘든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힘든 거니까 뭐 그게 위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예. 그러니까 그 안에서 잘 또 이 힘든 구간을 또 잘 이겨내는 또 방법들을 각자 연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뭐 저도 이제 멘붕이라, 예. 저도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하고 싶은 이야기는요, 화이팅 하자, 예, 라는 거고요. 주말 푹 쉬시고 오셔가지고 다음 주부터 또 다음 주에 또 이제 뭐 미국에서 추가 부양책 아까 이제 뭐 삼조 달러 뭐 그거 사실이면은 뭐 주가가 완전 날아갈 수 있습니다. 예, 그거 생각하시고 이번 주까지는 힘들었지만 다음 주엔 또 엄청 좋을 수도 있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푹 쉬시다가 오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